입춘이 지난 지 벌써 한 달, 새싹이 꿈틀거리는 봄이 됐습니다. 따뜻한 날씨로 사람들이 거리에 붐비고 있는데요. 하지만 반가운 풍경 뒤로 다가오는 불청객이 있으니 바로 황사입니다. 작년 2022년 봄철 황사는 4월 한 달 내내 계속될 정도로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황사와 함께 온 미세먼지 역시 황사 관측 60년 이래로 가장 극심한 기승을 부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불편함을 겪었는데요. 날마다 최고 수치를 경신하는 황사. 과연 어떤 문제 때문에 황사가 더 심해지고 사람들의 피해까지 심해지는 걸까요? 보통 황사는 봄에 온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해가 지날수록 황사가 겨울 날씨에도 자주 발생하게 됐다고 합니다. 한 보도에 따르면 국내 유입되는 황사의 80%가 봄철이고 20%가 겨울철이라고 합니다. 이제 황사가 봄만의 불청객은 아니라고 봐야겠죠. 보통 봄에 황사가 발생하는 이유는 얼어있던 고비 사막과 내몽골 고원지대가 봄이 되어 기온이 상승하여 토지가 녹고 잘게 부서져 바람이 불 때 황사로 발현하기 때문인데요. 겨울철에도 황사가 발생한 이유는 사막 인근의 평년 기온이 상승하여 주변의 평소보다 눈이 덜 쌓였고 바람이 불면 황사가 발현하기 쉬운 조건이 갖춰졌기 때문이라고 추정됩니다. 그렇다면 겨울철 사막 인근의 평년 기온이 상승한 것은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기상학계에서는 그것을 기후변화에 따른 지구온난화 현상이라고 보았습니다. 겨울철, 봄철 모두 온난화 현상으로 평년 기온이 오르며 황사가 발생하는 시기와 횟수가 함께 늘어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렇게 연평균 기온이 올라가 황사가 전국을 뒤덮는 일이 잦아졌는데요. 황사로 새로운 차량이나 야적을 필요로 하는 생산업체 등 청결을 우선시해야 하는 곳에 물적 피해를 줍니다. 하지만 황사와 함께 발현되어 사람의 몸에 몹시 나쁜 영향을 끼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미세먼지입니다. 미세먼지는 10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눈에 보이지 않는 크기로 떠다니는 먼지입니다. 각종 유해화합물과 유기물로 이루어진 복합체로 바이러스와 세균, 곰팡이 같은 병원성 미생물을 다수 포함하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와 노인들에게 기관지염, 감기, 천식 등의 호흡기 질환과 심하면 심혈관 질환, 눈병 등 좋지 않은 질병을 유발합니다. 또 미세먼지가 발생하면 반도체, 항공기 등 정밀기기의 고장 발생률이 크게 높아져 운이 나쁘다면 큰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봄과 겨울, 황사가 발생하는 이유와 황사에 따른 미세먼지와 피해 등을 알아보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사막 자체의 넓이를 줄이기 위해 나무 심기 캠페인, 녹지 조성 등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사실 토지가 점점 사막화가 되는 진짜 이유는 기후변화에 따른 지구온난화 현상으로 연평균 기온이 상승하고 이상기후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황사가 왔을 때 마스크를 쓰거나 최대한 밖에 나가지 않는 것도 일시적인 방법이지만 결국 궁극적인 해결법을 찾지 않는다면 황사와 미세먼지는 점점 더 우리를 괴롭힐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